안녕하세요. 빛 함성에 오신 빛의 교회 지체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심으로 2024년 4월 8일 빛 함성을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빛 함성을 통해 오늘 하루 살아갈 힘을 주시고 그 힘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공부할 말씀은 사사기 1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오늘의 빛 함성 함께 찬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11장 1절. 길르앗 사람 입다는 굉장한 용사였다. 그는 길르앗이 창녀에게서 낳은 아들이다. 사사기 11장부터 새로운 인물이 소개가 됩니다. 그는 길르앗의 아들 입다입니다. 그는 1절에서도 보이듯이 굉장한 용사였습니다. 굉장한 용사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있어야 할까요? 센 힘과 싸우는 실력, 그리고 잘 싸우기 위한 좋은 머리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를 두루 갖춘 입다는 자타공인한 굉장한 용사였습니다. 그러나 대단한 입다에게 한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는 본처가 아닌 창녀에게서 낳아진 아들이었습니다. 지금도 혼외자식을 보는 시선이 좋지 않지만 당시에는 그 시선이 더했습니다. 혼외자식들을 사람으로 취급하지도 않으려고 했었죠. 길르앗의 아내의 자식들은 그를 보는 눈빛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사기 11장 2절에서 3절. 길르앗의 본처도 여러 아들을 낳았는데 그들이 자라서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말하였다. 너는 우리의 어머니가 아닌 다른 여인의 아들이므로 우리의 아버지의 유산을 이어받을 수 없다. 그래서 입다는 자기 이복 형제들을 피하여 도망가서 돕이라는 땅에서 살았는데 건달패들이 입다에게 모여들어 그를 따라다녔다. 그들은 와서 입다를 쫓아내면서 말합니다. 너는 우리의 어머니가 아닌 다른 여인의 아들이므로 우리 아버지의 유산을 이어받을 수 없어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개역개정으로 보면은 기업을 잇지 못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업을 잇지 못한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지파 안에서의 삶이 원천 봉쇄당하는 것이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여기에서의 기업은 개인의 소유로의 기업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 받은 가문의 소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선물과 같이 여겨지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길르앗의 아들들이 입다에게 너는 창녀에게서 낳아진 아이니까 죄의 자식이니까 너는 하나님과도 끊어진 존재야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이렇게 집에서 쫓겨난 입다는 돕이라는 땅으로 가서 건달패들과 함께 살아갑니다. 여기에서의 건달패를 원어적으로 살펴보면 사실 다른 이들을 괴롭히거나 하는 건달들이기보다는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사람들, 텅 빈 사람들이라는 뜻에 더 가깝다고 합니다. 이전에 우리가 빛 함성을 통해 보았던 다윗과 함께한 아둘람굴 사람들과 같이 말이죠.
압제를 받고 억울한 일을 당했던 사람들이 다윗에게 모였던 것처럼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삶이 텅 빈 사람들이 입다에게 모여서 돕에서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실 제가 입다라면 억울했을 것 같습니다. 죄를 지었다면 창녀에게 간 입다의 아버지가 죄를 지었지 입다는 그저 태어났을 뿐인데 모든 차별은 다 받고 힘든 일, 텅 빈 시간 속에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입다는 많은 억울함, 절망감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사사기 11장 4절. 얼마 뒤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다. 억울함 속에서 살아가던 입다에게 한 가지 기회가 다가옵니다. 바로 암몬 자손의 침략이었습니다. 이렇게 쳐들어온 암몬 자손에게 대항하기 위해 길르앗의 장로들은 내쫓아진 입다를 찾아옵니다. 그들이 입다를 찾아온 경위는 10장을 보면 더 자세하게 볼 수 있습니다. 사사기 10장 18절. 그때 백성과 길르앗의 지도자들이 서로 이렇게 말하였다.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겠느냐? 그 사람이 길르앗에 사는 모든 사람의 통치자가 될 것이다. 당시에 길르앗 지도자들 중에서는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고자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암몬의 위험 앞에 벌벌 떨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사실 4절을 보면 당시에 야일의 아들 30명이 길르앗 땅의 성읍들을 하나씩 모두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30명의 장성한 지도자들도 성읍만 가지고 떵떵거릴 뿐 전쟁에 나가는 것은 모두 미루고 있었던 것입니다. 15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느 때와 같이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겪는 고통을 보고만 계실 수는 없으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사사를 직접 세우실 차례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 앞에 진을 친 암몬 자손을 보고 하나님의 사사를 세우신다는 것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제 자신들의 머리를 굴려서 도움을 청할 사람을 찾습니다. 이렇게 길르앗의 장로들이 머리를 돌려서 나온 결과가 바로 내쫓았던 굉장한 용사 입다를 다시 데리고 오는 것이었습니다. 사사기 11장 6절에서 8절. 그에게 말하였다. 와서 우리의 지휘관이 되어주시오. 그래야 우리가 암몬 자손을 칠 수 있겠소. 그러나 입다는 길르앗의 장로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이 나를 미워하여 우리 아버지 집에서 나를 쫓아낼 때는 언제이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고 해서 나에게 올 때는 또 언제요? 그러자 길르앗의 장로들이 입다에게 대답하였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이요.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의 자손과 함께 싸운다면 당신은 모든 길르앗 사람의 통치자가 될 것이요.
길르앗의 지도자들은 10장에서 먼저 나가서 싸울 사람이 길르앗의 통치자가 될 것이라고 이미 합의를 봤습니다. 하지만 막상 입다에게는 먼저 지휘관이 되라고 합니다. 지휘관은 군사적 통치권만 가진 사람입니다. 자신들이 내쫓았던, 자신들이 무시했던 입다에게 모든 통치권을 주기는 싫었나 봅니다. 그러나 입다의 말 한마디에 꼬리를 내리고 자신들이 합의를 보았던 통치자 자리를 다시 내걸게 됩니다. 사사기 11장 9절에서 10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물었다. 당신들이 나를 데리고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울 때 주님께서 그들을 나에게 넘겨주신다면 과연 당신들은 나를 통치자로 받들겠소? 그러자 길르앗의 장로들이 입다에게 다짐하였다. 주님께서 우리 사이의 증인이십니다. 당신이 말한 그대로 우리가 할 것입니다. 입다는 장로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데리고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울 때 주님께서 그들을 나에게 넘겨주신다면 과연 당신들은 나를 통치자로 받들겠소? 사사기 11장에 들어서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하나님을 먼저 말한 사람은 길르앗의 장로들도 아닌 입다였습니다. 오늘의 본문 2절에서 길르앗의 아들들은 입다에게 기업을 잇지 못하게 하여서 너는 하나님과도 끊어진 존재야 라는 것을 입다의 머릿속에 넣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 하나님을 먼저 말하고 하나님이 전쟁에 승리를 주시는 분임을 인정한 사람은 바로 입다였습니다. 사사기 11장 11절. 입다가 길르앗의 장로들을 따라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통치자와 지휘관으로 삼았다. 입다는 그가 나눈 모든 말을 미스바에서 주님께 말씀드렸다. 하나님의 이름을 먼저 말한 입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친 곳인 미스바로 갑니다. 그러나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표했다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모든 말, 이 모든 일들을 입다는 사람들이 아닌 하나님께 말씀드렸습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길르앗의 장로들조차도 잊고 있던 하나님을 입다는 그의 삶에 대해 말씀드려야 할 그의 주인으로 올바르게 안 것입니다. 이것은 아마 입다의 돕에서의 삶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입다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들, 텅 빈 사람들과 함께 살아갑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들이 의지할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은 아무것도 없어 의지할 것 없을 때 그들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의지했을 것입니다. 입다와 그를 따르던 사람들이 살아가던 곳의 이름은 돕이었습니다. 돕의 뜻은 선한 땅입니다. 입다는 억울함과 텅 빔, 그리고 아무것도 없던 와중에 선함 안에서 살았습니다.
최고의 선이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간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억울함, 텅 빔, 아무것도 없음, 두려움이 올 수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누구를 만나시나요? 길르앗의 장로들처럼 자신의 머리를 굴려서 이것을 도울 만한 사람들을 찾나요? 아니면 입다처럼 자신에게 아무것도 없음을 인정하고 그 억울함 가운데에서 최고의 선이신 하나님을 만나시나요? 아무것도 없는, 의지할 곳 없는 힘듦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길르앗의 장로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입다를 자신들의 통치자라고 부릅니다. 이 통치자와 우리가 사사기에서 익히 보고 있는 사사라는 이 단어는 원어인 히브리어로 보았을 때 완전히 다른 단어입니다. 길르앗의 장로들은 입다를 정치적 지도자인 통치자로 부르지 종교적 정치적 지도자, 총체적 지도자로의 사사로 부르지 않습니다. 마지막까지 입다를 온전히 인정하지 않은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보면 사사기 10장 6절 위에 나와 있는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본문의 제목을 보면은 사사 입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입다를 사사로 인정하십니다. 억울함과 텅 빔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고 그 안에 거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인정하십니다. 억울함 가운데서 아무것도 없음 가운데 혹시 여러분은 그렇게 계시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그 시간 가운데서 여러분을 인정하고 사랑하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어려움의 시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에게 인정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심으로 빛 함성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텅 빔, 그리고 어려움, 의지할 곳 없는 그 시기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그 시간으로 바뀌게 해주세요. 나의 삶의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